안녕하세요, 담스컴퓨터입니다. 네, 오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뭐 팬 추가도 많고요. 어, 하이엔드죠. 오늘도 어김없는 하이엔드 세팅이고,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공냉 쿨러입니다. 딥쿨 어, 어쌔신 브이씨 비전이라고 해서 지금 보시면은 온도랑 뭐 씨피유 사용량, 그리고 어, 전력 소모량, 그리고 마지막 뭐지? Boost clock, 몇, 몇 clock이 얼마나 터지고 있는지 씨피유가 그것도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 공냉 쿨러를 사용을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케이스는 비콰이엇 제품이에요. 비콰이엇 제품이고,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안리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백사십 밀리미터 팬이 장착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팬이 열 개가 들어가는데 오늘 저희 공냉 쿨러를 사용할 거라서 나머지는 팬텍 팬으로 지금 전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 팬을 제가 며칠 전에 화이트 세팅으로 한번 그 헤이븐 케이스 조립을 했거든요. 어, 팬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가격도 뭐 엄청 비싼 느낌은 아니고, 그리고 요거 팬 전체, 전체 다 꽉 채우는 거니까 이번에도 굉장히 좀 예쁘지 않을까. 오늘은 이제 고객님께서 전체적으로 부품을 직접 선정을 하셨어요. 특이사항이 메인보드가 더럽게 비싼 제품입니다. <laughs> 애즈락의 이게 팔십만 원이 넘어.
얼마짜린데? 뭐 메인보드만?
메인보드가 애즈락의 엑스 팔칠공이 타이치 제품입니다.
왜 이렇게 비싸?
이게 애즈락의 끝판왕, 애즈락 브랜드의 이제 대장 타이치라는 메인보드가, 이 타이치라는 네이밍을 쓴 지 굉장히 오래됐지. 타이치 하면 그냥 다 대장, 애즈락에서. 음.
그래?
음, 애즈락 제품 나 굉장히 좀 오랜만에 작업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래?
예전에는 막 그 애자락이라고 놀리시는 분들이 계셨어. 어, 왜냐면 뭐 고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애자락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참 이 컴퓨터 부품이라는 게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비싼 거 쓴다고 해서 고장 안 나는 것도 아니고, 네, 저렴한 거라 그래서 뭐 무조건 고장이 나는 건 아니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전기가 들어가는 제품들은 뽑기운이 필요하다 라고 보시는 게 정신건강에 좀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영상 끝날 때쯤에 구독자 이벤트 설명 간략하게 드릴 거예요. 간략하게 드릴 거고, 그 다음 영상에 어, 전체 품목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추첨을 진행하는 그거를 네, 할 거니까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조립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야, 근데 지금 구백구십삼 명이야. 일곱 명 남았어. 천 명까지.
그런다고 하더라고. 이게 천 명이 딱 그 되면은 본인이 천 번째에 누르고 싶어서 내가 눌렀을 때 천 명이 돼야 돼 해서 안 누른다고 하시더라고. 만 명 때도 그렇고 항상 그런다고 하시더라고, 주변에서. 어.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예, 그 천 명, 천 명은 의미가 없어요, 아직. 그건 이제 만 명, 십만 명 갔을 때 그때 이제 딱 누르셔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 천 명은 어디 가서 야, 나 담스컴퓨터 천 명, 천 명째 구독자. 요거는 좀 치워놓고. 어이구, 무거워. 이것도 품절이 됐어가지고 고객님께서 일 주, 이 주 정도? 그 정도 기다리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고 되자마자 제가 바로 서린 씨엔아이에다가 얘기해가지고 입고 되자마자 업어왔어요.
어.
장갑은 뭐 별도로 산 건 아니고요. 전에 쓰던 장갑인데 제가 며칠 전에 대량 설치 갔다가 장갑을 거의 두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네, 오늘은 이 장갑으로 해보겠습니다. 메인보드 빨리 개봉해봐야지. 저 팔십만 원짜리 메인보드에는 자, 구성품도 그렇고 어떻게 되어 있나 나도 좀 궁금하긴 했어. 흐짜! 묵직하다. 야, 무게감이 이럴 수가 있어, 메인보드가. 위아래 길이는 에이티엑스 메인보드다 보니까 다 똑같고, 이야, 이렇게 직이네. 여기에 그 엘이디 아까 들어왔었거든요. 보니까 이쪽에 이쪽도 뭔가 들어오려나 모르겠네.
오. 느낌상 들어올 것 같은데?
음, 비닐을 좀 떼야겠다. 이 비싼 <laughs> 제품들은 이 비닐류가 굉장히 많아요. 고가 제품이다 보니까. 멋있다.
어, 멋있다.
음. 오늘 특이점이 이제 all black이죠. 네, 전부 다 블랙이고, 그래픽카드는 고객님께서 구입을 해서 가져다 주셨어요. 그거를 흔히 반본체라고 하는데, 반본체도 작업은, 작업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나 씨피유가 있으신 경우 반본체도 작업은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아, 어제 바로 옆에 거주하시는 분이 유튜브 보고 오셨어.
바로 옆에?
응, 여기 바로 앞에.
아, 그래?
어.
오.
그래서 오셔가지고 조카분 컴퓨터랑 고객님 본인 컴퓨터랑 이렇게 사신다고. 케이스가 또 품절이라서 고객님 케이스는 잠시 대기.
대기?
그
배그 돌아가면 하이엔드 아니야?
근데 사실 그게 진짜 애매하다니까. 나는 영상으로 담았었지만 나는 배그에 대한 기준점이 되게 높아. 렉이 좀 심하게 걸리면 그거는 난 안 돌아간다고 보거든.
음,
근데 좀 애매, 애매하고 예민하지. 왜냐면 또 막 천오십으로 하시는 분들도 저는 렉 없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 음, 아무튼 그래. 나는 왜냐면 배진남이잖아.
그치.
오늘도 새벽, 새벽 세 시까지 배그하다 왔는데
자랑이다.
졸려. 여러분 주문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새벽 세 시까지 일을 할 수 있도록, 조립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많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야, 티셔츠 이쁘다.
아, 티셔츠! 컴마 티셔츠.
<laughs> 이번에 가서 산 거잖아.
아, 그치. 인천 일 호점입니다, 여러분.
어, 됐어? 확인했어?
아, 사실 몇 호점 몇 호점 이거는 <laughs> 아직 얘기가 없는데, 어, 어찌됐든 인천 서구는 제가 맡게 됐어요.
어. 아, 그래.
예, 얘기가 그렇게 돼가지고,
뒤돌아봐. 협력사 좀 보자.
음.
아, 협력사가 요 정도?
그냥 어지간한 유통사랑 수입사 이렇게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지.
음.
그래서 이제 우리끼리 좀 공동구매도 하고, 그래서 부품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하고, 음, 그러다 보면은 나도 이제 뭐 이벤트 같은 것도 더 자주 할 수 있을 거고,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에이에스.
아, 아, 그치.
어, 지금도 하나를 밑에 지방 쪽에서 에이에스 건을 하나 진행을 해주고 계셔.
음.
다른 컴마 지점에서.
아, 그래.
음. 근데 좀 지금 처리가 잘 안 되고 있긴 한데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씨피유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오늘은 멀티팩이 아니고 정품입니다. 정품.
멀티팩하고 정품의 차이가 뭐야?
그냥 벌크로 들어오는 이 백, 박스 패키징 차이야.
그, 그게, 그게 그 정품하고 뭔 차이인데?
어, 멀티팩 정품 같은 경우는 요 상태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고, 멀티팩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이 씨피유 안에 은색 이거 있잖아.
아,
투명, 어, 투명 플라스틱에 씨피유 껴져 있잖아.
뭐 플라스틱, 플라스틱? 어,
지금 꺼내서 보여줄게. 멀티팩 같은 경우는 요 상태로 유통이 돼서 들어옵니다. 잠시만요. 자, 요렇게 생긴 박스에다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패키징이 됩니다.
음,
부피 차이, 부피 차이가 한 여섯 배 정도? 그 정도 나다 보니까 수입 들어올 때 물량에서부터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멀티팩이 조금 더 저렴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에이에스가 똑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벌크, 정품, 멀티팩 이런 거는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여기 이제 박스에 붙어있는 대원 씨티에스인지 제이씨현인지 그것만 잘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음,
자, 비싼 메인보드에다가 타이치는 이 씨피유 장착할 때 뭐가 다른지 보자고. 근데 사실 다른 점은 없습니다. 높은 보드를 쓴다고 해서 성능이 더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에이엠디는. 그래서 완전히 개인 취향인데 메인보드 또 팔십만 원짜리 썼다고 또 이 고객님 막 악플 달고 이러시면 안 돼요. 정말 개인 취향의 영역입니다. 예.
근데 비싼 만큼 이쁘긴 해, 메인보드.
그치. 야, 엠 닷 투 슬롯이 여기도 있는데,
그러면 어디다 꽂아야 돼?
음, 이거 설명서 한번 봐야지. 이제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이쪽이랑 이렇게 다 있는데 피씨아이 오 점 영이 어딘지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또 잘못 꽂으면은 그 저번 영상처럼 그래픽카드 또 성능이 온전히 발휘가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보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워낙 비싼 제품이다 보니까 저도 처음 해보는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 설명서를 잠깐 짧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디다가 연결을 해줘야 될지. 야, 뭐야? 오, 아니, 오, 키캡이 들어있어요. 뭐 이에스씨 같은 거 하나 들어있는 거 보니까 이에스씨 같은 거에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사타 케이블 들어있고, 뭐 나머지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네요. 네, 별거 없어 보이고. Quick Install Guide 한번 보겠습니다. 보자고. 엠 닷 투를 어디에 꽂아야 되나? 사실 설명서 안 보고 그 다나와 들어와가지고 상품 의견 보면 바로 나오긴 해요. <laughs>
음,
그래도 저는 제대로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안 나와 있네요. 네, 다나와로 가보겠습니다.
찾았어?
음,
어디다 꽂는 거래?
일 번.
일 번이 어딘데?
아, 일 번이, 일 번이 여기지.
아, 원래 다, 원래 달던데?
오, 그치, 그치.
그럼 그 오른쪽에 있는 건 뭔데?
어, 옆에, 옆에 젠 포, 젠 포야.
어,
사 점 영이야, 사 점 영.
아, 뭐야? 사 점 영이야.
어, 사 점 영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오 점 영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 일 번. 음.
아, 그래.
근데 어차피 우리 지금 사용하는 에스에스디도 사 점 영 제품이긴 하잖아.
그치? 그것도 맞지.
아, 사 점 영 제품이긴 한데, 이게 오른쪽에다 꽂았을 때 뭔가 이득 보는 게 있으려나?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일 번 슬롯에 꽂았을 때 문제가 있지 않다면 일 번 슬롯에 꽂는 게 거의 예의지, 예의. 음.
아, 내가 매장 깨끗하다고 칭찬 많았는데, 진짜 깨끗하다.
와. 아, 이게 그 이게 사연이 또 있어요. 이게 여러분 사연이 있습니다. 최근 좀 잦은 야근과 네, 많은, 많은 이슈들이 있었고, 그리고 또 대량건들이 또 네, 많이 네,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퇴근을 잘 못하고 좀, 좀 그런 여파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제 오늘 이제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여유가 그나마 있는 편이라 오늘 조금 전체적으로 좀 제 자리까지 깨끗하게 한번 치워 엠 닷 투를 꽂아줄게요. 요게 오 재밌어. 이게 이렇게 딱 해갖고 딱 빼는 거야 그냥.
음, 약간 아이폰 감성이네. 밀어주세요.
어, 그렇지. 요게 딱 여기에 이 걸리는 요게 요걸 딱 밀면 이쪽 당겨지는 거거든.
음,
그래갖고 이, 이쪽에 딱 걸리게 돼, 돼 있네. 여기에 걸쇠에. 어제 오셨던 고객님이 유튜브로 본 거랑 똑같으시네요 하시더라고.
너한테?
응.
야, 유명인사 다 됐네.
뭐 유명인사 학고입니다. 이게 사실 저희 친형이 십만 유튜버거든요. 해외여행 갔는데 팬을 <laughs> 만났다고 하더라고. 부럽더라고.
십만, 십만 유튜버.
어.
너도 팬 만난 거잖아.
어, 그치? 근데 이제 또 매장에서 만나는 거랑 밖에 막 해외까지 나갔는데 어?
음,
어? 누구 아니세요? 이러면은 엄청 뽕에 찰 것 같은데 나는?
그치. 이게 평생 자랑거리지.
음. 아, 이거 다시 끼울 때는 아, 여기를 먼저 껴야 되네. 어. 여기를 먼저 껴주고 탁 이렇게. 어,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딱 이렇게 해서 뜯기고 위로 열고 이쪽으로 빼주고, 난 다시 조립할 때는 반대로 딱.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네.
음, 편하다.
음, 아주 편합니다. 타이치 이 정도는 편해야 돼. 팔십만 원 넘는데 더 편해야 돼 사실. 엠 닷 투 딱 꽂혀 있어야 돼. 그냥 오 점 영짜리로. <laughs> 이 정도 가격이면 오 점 영짜리 꽂혀 있어야 되는 가격 아니야?
그건 맞지.
어. 엠 닷 투를 따로 사야 된다고? 아, 이것도 엠포 익스트림 제품인데 얘도 다른 분들 작업하신 거 보니까 에이알지비 케이블이 화이트인 것 같더라고요.
있어? 아, 아, 아.
큰일 났네. 조탁에서 전화 오겠네 이거. 나 혼나는 거 아니야?
콩나물 에디션?
<laughs> 나 혼날 것 같은데? 오, 어우 묵직해.
오, 노트와야?
어, 약간 엠포 익스트림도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야, 메인보드랑 잘 어울리겠다.
메인보드랑?
음,
어, 그러네? 타이치도 약간, 오, 그러네.
음, 그치?
어, 그런 느낌인데, 어.
어, 이쁘다.
일단 오공팔공인데 슬롯은 세 개? 세 개 잡아먹죠? 에이알지비 케이블. 에이알지비 케이블 꺼내, 꺼내봐야 돼. 화이트죠? 네.
화이트야?
음, 화이트야.
와, 콩나물을 넣어놨네.
아, 나 이거 진짜, 근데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이거 나는 진짜 이거, 이거 설계하신 분이랑 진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을 정도야. 진짜로. 장난이 아니야. 이거 진지해 좀. 전화 주세요. 타, 그 조타코리아 차장님. 파워는 슈퍼플라워 천이백 와트 제품입니다. 이렇게 full modular 파워고요. 예. 지금 보시면 얘는 슈퍼플라워는 좀 특이하죠? 예. 이렇게 꽂는 데가 메인 이십사 핀 꽂는 곳 말고는 생긴 게 다 똑같아요.
아, 그러네.
예. 생긴 게 다 똑같고, 어, 유니버설이라고 되어 있어서 어디에 꽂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나 선정리하기 좀 편하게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그냥 마구잡이로 꽂을 수 있어요. 메인 이십사 핀 말고는. 네.
음,
공냉, 듀얼 공냉이지만 무려 십칠만 원짜리, 예, 한 십팔만 원 정도. 오, 발음 조심해. 열여덟만 원, 또 이상한데? 네.
뭐라고?
아, 십칠만 구천 원 정도.
아, 아,
네, 그 정도 합니다. 듀얼 공냉치고 굉장히 비싸죠? 저렴한 모델이 한 막 삼만 원대에 나오는 것도 있어. 근데 얘는 지금 십칠만 원 무려.
와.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어차피 하이엔드는 자기 만족이라고 하긴 하잖아.
그치?
어. 와.
그러니까 이 고객님께서는 어, 수냉을 별로 쓰고 싶지가 않으셨던 거겠지.
쑥, 그 약간 새, 새는 거 걱정될 수도 있잖아.
어, 그렇지. 수냉 쿨러 같은 경우는 보통 오 년에서 육 년 이 정도 되면 이제 아, 수냉 쿨러 바꿔줘야 되나? 보험이 이제 끝나가면 그렇게 생각을, 생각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공냉은 그런 거 그냥 생각 안 해도 되잖아.
음, 음.
보험 이런 것도 그냥 내가 바꾸고 싶다 할 때까지 그냥 계속 쓸 수 있잖아.
고장만 안 나면.
그렇지.
음. 고장나도 에이에스 받으면 되고.
음. 얘도 제가 처음 해보는 쿨러입니다. 공냉 쿨러.
이건 써멀 그리스 도포 따로 안 돼 있어?
요. 오. 음. 테이프 붙어있어. 테이프 붙어있고, 고객님께서 요 써멀 그리스를 아틱의 엠엑스 식스. 네. 열 저, 저도 많이 써본 제품은 아닌데 열 전도율이 괜찮으려나? 몇이지?
아, 수냉에는 써멀 그리스가 도, 아예 들어있는데, 여, 들어있어?
얘도 들어있어. 얘도 써멀 그리스 기본은 들어있지.
아, 근데 추가 구매하신 거야?
음.
아,
발라달라고 넣으신 제품 그거를 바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써멀 그리스가 들어있어. 또 딥쿨에서도 들어있지.
그러네.
하지만 얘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대로, 그대로 넣어드려.
오, 오, 이거 뭐야, 드라이버 막, 어, 엄청 긴 거.
도라이버야? 오씨.
오, 저거 육각, 한쪽이 육각인데 이거 느낌 쎄한데 조립할 때 뭐 육각 느낌이 좋지가 않습니다. 설명서 한번 볼게요. 오늘 처음 작업하는 거라서 느낌 너무 없다. 인텔이 이렇게 앞열에 있으면 안 돼. 인텔이 에이엠디가 앞에 있어야지.
봐봐.
이제는 순서가 바뀌었어요. 에이엠디가 앞으로 가야 됩니다. 설명서에. 예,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팬을 꺼내라고? 음... 아이고, 어, 신기하게 돼 있네.
키면 되는 거 아니야? 펜을 왜 빼?
어, 저기에 이제 걸려면 얘를 빼야 돼.
어. 아,
구조, 구조가. 이게 보면은 그러니까 듀얼 공냉이 작업성은 더 안 좋아, 수냉보다.
그러네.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요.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 쪼으라고. 음, 이게 깊다 보니까 이렇게, 음, 깊다 보니까 그런 거 같네요.
길이.
헤헤, 근데 이 애즈락 여기 전원부 쪽을 좀 가리게 되는데? 이건 조금 아쉬운데.
아, 엘이디를 좀 가리네?
음, 또 이렇게 완벽하게 쪼이기 전에 한번 봐주고, 또 수평이 달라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음, 음, 아주 잘 맞았어. 물론 제 눈이 레이저 포인터는 아닙니다. 오, 소리 왠지 좋을 것 같아. 오우, 오.
오호.
아이, 아이, 아이.
뭐 하는데?
아, 팬 서로 연결하고 있어.
아, 이거는 막 그런 거 없어?
응. 아이고, 어이. 아, 얘 아직 연결 안 해가지고. 어, 요, 여기에 이렇게 딸깍이 껴지고, 음, 딸깍이 껴지고, 여기에 딸깍이 껴지고, 그리고 이게 뭘로, 무, 무슨 딸깍이냐?
딸깍이. 아.
왜 이렇게 말 더듬는 거야?
어, 그럴까.
음. 통신 주고받는 딸깍이. 그리고 아래쪽 그냥 잡아주는 브라켓.
아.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게, 음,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고,
어. 음.
일반 딸깍이는 그냥 단순히 잡아주는 용도.
음.
밑에만 딸깍이 해놓으면 얘가 이렇게 바로 벌어져 버리잖아.
음.
그래서 잡아주는 용도. 딸깍이 딱 껴주고, 아래쪽도, 아래쪽은 이렇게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는, 있죠?
음.
네, 단자가 있죠?
근데 이렇게 플라스틱 브라켓류로 되어 있는 거는 작업할 때 더 주의를 요하겠죠.
부러지면 안 되니까.
그렇지. 부러져 버리면 그래도 좀 여유 있게 들어있긴 해. 여유 있게 들어있긴 한데 혹시라도 부러졌다, 잘못되는 거지.
음,
음, 잘못되는 거야. 어, 측면이 전부 다 흡기, 하단 전부 다 흡기, 그리고 배기, 얘 혼자 배기, 흡기, 흡기, 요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고객님께서 별도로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요렇게 작업이 들어갔고요. 네. 또 비닐 없나? 어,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에이알지비 케이블. 오차. 요러면은 켜보고 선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근데 이게 너무 아쉽다.
음, 어,
쿨러가 너무 뚱뚱해가지고 애즈락의 이 전원부 엘이디 이 좀 많이 가린다.
어,
요 케이스는 고객님들, 아, 구독자님들 보시면 기본 팬이 없어요. 기본 팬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꽉 채우려면 팬 열 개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 부팅은 잘 됐고요. 네, 부팅은 잘 됐고, 지금 아까 전부터 계속 말했다시피 이 타이치 저 톱니바퀴가 너무 잘 안 보여요. 엘이디가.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지금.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이고. 암튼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선정리하고 엘이디 이제 에이알지비 동기화 프로그램 설치해서 엘이디 동기화도 전체적으로 잘 되는지, 네, 그거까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딥쿨 거 요거 프로그램도 설치를 해드려야죠.
어, 엄청 깔끔해졌네.
음, 이 깔끔하게 선정리 괜찮게 되더라고.
음,
허브가 그리고 이게 기본 제공이 하단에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상단에도 또 하나 있어. 그래서 어, 조금 더 용이하지 않나.
오, 그러네.
음, 대신에 사타로 이제 보조전원 받아야 되지. 음, 보조전원 받아야 되고, 그리고 요거 엘이디 가는 거 요것도 오 볼트 연동이 됩니다.
아, 음,
그래서 지금 연동을 다 시켜 놓은 상태고요. 그쵸. 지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재부팅 버튼이고, 재부팅 버튼이고, 얘를 이제 누르게 되면은 얘가 이제 엘이디 버튼인데 지금 메인보드 연동을 걸어 놨어요. 그래서 길게 누르면 메인보드 연동이 풀립니다.
음, 어,
메인보드 연동이 풀리고 이렇게 케이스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대신에 이제 안 되는 게, 안 되는 게 뭐냐, 메인보드 저 톱니바퀴 있죠.
음, 톱니바퀴랑 메모리가 지금 연동이 안 되지.
음. 아,
요거는 이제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케이스에서, 케이스에 물리지 않으니까 이 메인보드는.
음, 음.
그래서 요거를 다시 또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색깔도 바뀌고, 대신에 우리가 이렇게 쓰는 경우는 사실 없지. 메인보드랑 메모리도 같이 연동을 해서 토탈로 쓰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딱 길게 또 눌러. 길게 누르면 깜빡깜빡 하면서 메인보드 연동을 들어간 겁니다.
아,
메인보드 연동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요거 아까 내가 얘기했었잖아. 네. 자 같은 거는 안 되고, 어, 요렇게 온도, 그리고 사용량, 전력, 그리고 부스트 얼마나 터지고 있는지 요렇게만 지금 나옵니다.
깔끔해.
그리고 퍼포먼스, 사일런트 여기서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네.
음,
요거는 이제 얘 안에 들어있는 팬 하나랑 얘네만 되는 거죠. 네, 얘네만 되는 거고, 당연히 얘네들은 바이오스에서 만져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백사십 밀리미터라서 어, 기본 풍압이랑 풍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사일런트로 걸어 드릴 거예요.
엄청 조용해진 것 같은데?
음, 그치. 아, 아직 안 걸었는데 사일런트로?
조용한데?
그래?
히터 소리가 시끄러운 건가?
음, 히터 소리가 지금 시끄러워서 그런 거야.
음,
그래서 요거를 여기서 이렇게 색깔을 변경을 하시면 전체 연동이 되게끔 지금 해놨습니다. 네온 뭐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게 예쁘다. 레인보우가 레인보우가 이뻐.
네, 뭐. 어, 콩나물 가렸네.
어, 콩나물 가려놨지.
선정리로, 선정리로.
어, 가려놔야 돼. 음, 최대한으로 가린 건데.
어,
아, 화이트가 제일 깔끔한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돌고 돌아 화이트네.
음, black and white 감성으로다가. 그치? 어차피 콩나물도 있기 때문에 black and white 감성으로 요 정도.
음, 나쁘지 않다.
음. 자, 오늘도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되었고요. 어, 그리고 피씨가 무게가 조금 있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퀵을 불러주신대요. 그래서 퀵으로 출고를 하기로 했고, 어, 전체적으로 조립을 진행을 해봤는데 오늘 좀 특이한 구성이죠. 어떻게 보면 저희 맨날 수냉 쿨러만 담았었는데 듀얼 공냉, 듀얼 공냉으로 세팅을 했고, 또 특이한 게 이쪽 하나만 배기 세팅. 그쵸?
음,
네, 이쪽 하나만 배기 세팅 그렇게 진행을 했고, 조탁 뭐 조탁은 많이 해봤으니까, 네, 조탁은 많이 해봤고, 이 팬이 가성비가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볼트 구멍까지도 다 가리는 요 플라스틱 커버가 있어서 요거 다 끼워둔 겁니다. 네, 볼트 자리들을 다 이렇게 가릴 수 있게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어, 깔끔하다.
어, 그래서 볼트가 안 보이니까 음, 훨씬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
음.
음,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세팅 끝났습니다. 네, 세팅 끝났고, 어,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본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어, 구독자 이벤트 다음 영상에 올라오니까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뭐 부계정이라든지 가족, 뭐 지인분들 여기저기 소문 많이 내셔서 좀 많이 상품들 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뿅!